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이거는 세룰이요. 브라질리언 주얼 세룰이 피었고요. 두 송이가 피었네요. 이건 아직 피려고 준비 중이고요. 이것도 하나 피었고요. 한 송이가 펴서 그런지 조금 크고요. 라피스 로즈 며칠 되었죠. 이거는 노빌리오, 노마리오, 노빌리오가 아니고 노마리오, 노빌리오 교배죠. 이거는 이야, 여동빈이 폈습니다. <laughs> 세룰 여동빈. 스페너님 잘 보고 계십니까? 요거는 그 일본, 네, 일본에서 들여온 아이죠. 그 노빌리오가요. 노빌리오 아모네아 아로마 비엔타군요. 아로마 비엔타는 오늘 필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오늘 올해 피워 줄 것 같아요. 그죠? 노빌리오 로리하고 라파엘이 저 작년에 여기 8월에 피었던 꽃인데요. 또 꽃이 올라와요. 요 아이들은 좀 늦게 피었는데 8월에 피었던 아이들인데 티포 아반도노하고요. 사톡스 수퍼하고 작년에는 앞에 전진을 잘라가지고 팔았기 때문에 이게 조금 꽃이 조금 울어요. 퍼프락타 루셀리아나가요. 하나 피고 또 다시 한번 화포를 잡았어요. 퍼프락타가 몇 가지가 이렇게 피었다 싶은데 이렇게 바로 화보가 잡히면서 또 피웠어요. 트리안 세룰요. 요거는 안 필 듯 한더만은 피었고요. 피려고 자리 잡았고요. 얘들은 이거 앞에 많이 잘라서 팔았거든요. 판매되고 나서 두 군데에서 입어보세요. 화포가 무화포보다는 화포가 좀 작은 듯하게 작게 잡혀 있어서 두 대가 꽃을 피워가지고 세 대가 꽃을 형성하고 있어요. 와네리 화포 잡았고요. 와네리 알바 화포 잡았고요. 트란의 에이시버라제 그 꽃이 한 송이가 피고 있어요, 지금. 네, 에이시버라제 꽃.
버티킨 원더가 저렇게 또 자리 잡았어요. 그 다음에 트리안의 콩칼라 샵, 트리안의 콩칼라 샵 10. 이게 한 송이가 이렇게 폈네요. 그리고 여기 지금 또 두 개가 자리를 잡았거든요. 이게 콩칼라가 그렇게 썩 상태가 좋지 않은데 꽃이 이렇게 꼭 펴줬어요. 한 송이가. 오늘 하루, 오늘 어저께 우리가 안 왔었죠. 난원에. 오늘 이렇게 펴 있는데 오늘 오니까 펴 있더라고요. 카틀레 슈레레 그때 피었던 거 한번 피려고 하고 있고요. 몇 가지 화보 잡힌 거 있고요. 루렌마니아가 그때 폈는데 여기 또 꽃이 잡혀 있습니다. 무희. 덴드로비움들이 상당히 많이 잡았어요. 자리를. 여기도 자리 잡혀 있죠. 여기도 꽃봉오리 맺혀 있죠. 여기도 꽃봉오리 맺혀 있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여기에 있는 덴드로비움들이 계속 지금 꽃이 잡히고 있네요. 좀 빠르죠. 금시에서꽃, 예, 무늬 종류. 여기도 있고요. 계속 여기도 있고요. 여기에 있던 포켓나무가 정말 많이 얼마 안 되는데 <laughs> 꽃은 다글다글 많이 맺혀가지고요. 네. 카틀레야 워커인터 무슨 이름이 따로 있어요. 이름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 메구미 교배인 것 같은데요. 메구미 교배 같은데 메구미라고 해가지고 샀었어요. 그때 체리블러썸에서 옆에 고아 생긴 것들이 막 있었잖아요. 그랬는데 그 조그마한 데서 꽃이 펴고 있어요. 꽃엽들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실러리아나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NW 고아 잡힌 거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꽃대는 잡고 있는데 조금 잎이 안 좋았었어요. 블랙잭하고 몇 개 들어오고 있고요. 저렇게 꽃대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많이 꽃대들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조그만 젠마니 트로피칼 스플렌더. 여러분 종절선곡 하나 피었습니다. 한 송이죠? 네. 파피오 페들럼. 빨간 거 이거 환타지아 빨간 색깔 피고 있죠? 대명석곡요. 싱코나 세인을 이렇게 크게 작년에 피웠던 아이인데요. 요 또 피려고 잘 잡았어요. 차이나 드림, 호접란, 블로썸. 요거는 키스미. 예쁘죠? 헤헤헤. 러브 사운드. 엔젤 키스가 하나가 꽃이 맺혔어요. 앙그레컴. 이것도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때 당시 그때 뭐였더라? <laughs> 잘 몰라. 이제 해글이 이제 다 잊어버렸어요. 여기도 지금 한, 오, 아니 이게 말려있는 거 몬스테라 이파리 하나 올라왔는데 그게 이게 피려고 입장 펴질 때 이게 찢어지면 밉더라고요. 몬스테라, 무니몬스테라요. 여기도 부여있네요. 수블리스 세르누아 핑크 플래시, 핑크 스플래시 맺혀 있고요. 아르세비치 세룰, 예. 얘가 내가 앞에 풀어주었어요. 파피오페들럼 이렇게 뒤에 한쪽에 열심히 크고 있습니다. 이거는 주구 잘못된 것 같아요.
이게 촉이 나올는지는 모르겠어요. 트롬니아 여기도 피고 있고요. 로데마니아 원종호점 로데마니아 꽃 피고 있고요. 네오니시스 전부 다 꽃송이 맺었어요. 인터메디아 오라타리오, 인터메디아 오라타리오. 그리고 전부 다 그 노도사라고 노도사 꽃대가 다 올라오고 있어요. 구독자님이 다 올라왔다. 우리는 아직은 안 올라왔는데요. 이러니까 그러고 나서 보니까 다 찾아보니까 있는 거예요. 예, 이것도 트롬니아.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